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스물한 살 애기 엄마 김예진입니다. 요즘 갑자기 추워진 날씨 탓에 갑자기 예민해진 피부 어떻게들 관리하고 계신가요? 어, 여성분들이라면 사계절 중 사계절 모두 예민하고 연약한 부위, V존과 Y존. 저 같은 경우에는 V존과 Y존, 연약한 부위가 아니더라도 피부 자체가 아토피가 있어서 늘 건조하고 예민한 상태인데요. 이렇게. 그래서 평소에도 많이 간지럽고 건조한 상태입니다. 이번에 얼라이프랩 브랜드에서 출시한 아보카도 V 밸런싱 밤을 출시되자마자 제가 이 주 가까이 써봤는데요. 일단 요 크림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연약하고 따로 관리하기 까다로운 Y존과 V존 전용 케어 제품이고요. 아보카도 추출물이 들어가서 피부 진정 효과에도 빠르고 흡수력 또한 잘 갖춰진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을 그래서 언제, 어느 때에 사용하느냐? 생리대 속옷 타이트한 옷으로 인해서 피부 쓸림, 그리고 왜 우리 소중한 Y존의 문제가 왜 되느냐? 일단 타이트한 옷으로 피부가 쓸려서 자극을 받아요. 그래서 통풍이 되지 않아서 세균 번식하기가 쉽고 그로 인해서 냄새도 심하게 나고, 아, 또 이거 여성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다 공감하실 텐데 생리대로 인한 피부 쓸림, 하루 온종일 답답한 생리대를 차고 있고 그것 때문에 일어나는 피부 트러블과 건조함, 이런 것들이 아주 우리 생활에 아주 큰 문제를 주고 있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임신 출산을 겪고 나서 원래 연약했던 피부가 더 연약해지고 예민해졌어요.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불규칙한 생활 패턴 때문에 피부 관리를 해주기가 되게 어려워진 상태거든요. 그래서 요 아보카도 추출물이 들어있는 아보카도 V 밸런싱 밤, 요걸 어떻게 사용하면 되느냐? 되게 간단해요. 그냥 이렇게 적당량을 퍼서 도포해주면 돼요. 보이나? 이렇게 잘 펴 바르면 끝납니다. 간단하죠? 예민한 피부 관리 전용으로 만들어진 제품이어서 뭐든 어느 연령대든 다 사용이 가능하고, 요렇게 피부가 건조한 우리 리안이도 발라준답니다. 순한 제품이니 부담 없이 매일 사용이 가능하기도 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주 정도 꾸준히 사용해가지고 반통을 넘게 다 썼는데 향도 그 발랐을 때 부담감 없이 은은하게 나는 향이라 바르기 되게 좋고 흡수력도 진짜 빨라가지고 바르고 바로 뭐 옷을 입어도 찝찝하거나 뭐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었어요. 뭐 리안이한테도 발라줬을 때 리안이가 정말 피부가 건조한 아이인데 큰 부작용도 없고 효과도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꾸준히 써볼 생각이 있습니다. 저는. 꽁꽁이 여러분들 그리고 예비 엄마분들 소중한 V존과 Y존 관리를 한번 요 밸런싱 밤으로 해보시는 걸 제가 추천합니다. 빠이빠이.